사람들은 그림을 왜 그릴까요? 단순하게 어떤 아름다움을 그림을 통해서 보여주려 하는 걸까요? 아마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 그림을 그려야 할 목적이 있었겠죠. 어떤 실용적 목적이나 필요성에 의해서 그림을 그렸을 것이라고 추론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약 3만 년 전 구석기인들이 어두운 동굴에 그린 그림부터 이집트인들이 피라미드에 그려넣은 그림들도 그렇습니다. 그 시대의 필요에 따라 그림이 그려진 것은 분명합니다. 따라서 그림에 접근하는 방법은 그림이 그려진 시대 상황을 미리 공부하고 그림을 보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런데 20세기 이전까지 그림이 기본적 태도는 그림이 무엇을 그렸는지 식별 가능하도록 그렸습니다. 지나간 역사 혹은 종교적 목적으로 그려진 그림이나 신화를 주제로 그린다고 하여도 눈앞에 생생하게 보이는 것처럼 그려야 했습니다. 그렇게 그림을 그리는 일은 고도의 숙련된 기술이 필요했습니다. 만약 이런 일을 자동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 기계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왜 안 했겠습니까? 이때 등장한 것이 카메라입니다. 밖의 세상을 있는 그대로 그리는 일은 다 해본 터라 그림은 그 역할을 미련 없이 사진에 맡겼습니다.
이제 부담 없이 구상의 세계를 떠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림이 꿈꾸는 신천지는 바로 추상과 표현의 세계였습니다. 특히 표현은 20세기 접어들어 독일을 중심으로 큰 흐름이 됩니다. 그 이전에 이 변화에 영향을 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고흐나 고갱 그리고 뭉크 같은 화가들이 그들입니다. 표현은 외부 세계로 향하는 관심을 화가 자신에게 더 집중토록 했습니다. 그가 경험한 것 혹은 의식이 되지 못한 무의식 세계에 대해 더 관심을 두었죠. 그림은 매우 주관적인 세계가 되었습니다. 기괴한 모습으로 드러나기도 하고 때로는 엉뚱해 보이기도 합니다. 다른 한편 추상도 20세기와 함께 시작이 됐습니다. 추상은 러시아와 유럽에서 실험이 됐죠. 그리고 꽃을 피운 곳은 제2차 세계대전 후에 프랑스를 무대로 한 앵포르멜 운동입니다. 자연에서 발견한 추상도 있겠고 화가의 완전한 생각을 통해서 나온 추상도 있으나 그림만 봐서는 대체 무엇을 그렸는지 짐작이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들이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지금은 세계적으로 비싼 그림들은 추상이 많습니다. 공공 건물을 장식하고 있는 그림들은 구상보다는 추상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 두 가지 사조가 변증법적 융합을 한 것이 미국의 추상표현주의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1950년대 이후 미국을 대표하는 미술이 되었죠. 결국 표현과 추상이라는 두 개의 사조가 지난 20세기 미술에서는 가장 중요한 움직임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지금도 유효하다고 봅니다.
모두가 1830년 즈음 사진 발명 이후에 생긴 변화들입니다. 여기서 하나 의문이 생깁니다. 이 추상과 표현이 미술이 독점 영역인가요? 아닙니다. 표현은 독일 주관주의 사진가 다 있고 추상은 미국이 시카고의 아론 시스카인드를 중심으로 한 사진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었지요. 이러한 것이 포스트 모더니즘 사진으로 알려지기도 합니다만 그 어떤 이름을 붙여도 상관은 없습니다. 단지 재현의 세계를 떠나면서 보다 표현적이고 보다 추상적 세계를 탐구하는 또 다른 즐거움이 있다는 거죠. 이번 추상과 표현에 참가하는 7분의 사진가들은 매우 독특한 방식으로 표현과 추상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대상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찾기도 하지만 대상과 무관하게 컴퓨터 그래픽 프로그램을 통해서 창조하기도 합니다. 여하튼 이런 시도는 매우 참신해 보입니다. 한국 사진의 새로운 가능성을 타진한다고 할까요? 감사합니다. 사진직설 최권수였습니다.